아, 이 지나가 버렸어. 저희는 발밑에 공이 와야 잡을 수 있어요.
붙어, 붙어, 붙어. <laughs> 오, 좋다, 좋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그치.
오, 나이스 아까.
몇 분씩 뛰어요? 8분씩 뛰어요. 8분만. 아, 10분, 10분.
10분, 10분.
네, 나 혼자 8분 뛰고 싶었나 봐.
아, 그리고 5분 하다.
오. 오. <laughs> 아.
알아서 밸런스 조정해주는 소희. <laughs>
그리고 이렇게 잘 못하는 사람이 받으면 아, 익혀야 되니까 좀 기다려보고. 그러다 봐야 되는.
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거기도 따로 코치님 있으세요?
네.
아, 진짜 아까 계속 잔발 막 하시는 게.
맨날 혼나가지고.
<laughs>
오.
한 소리 날아다니는데?
나이스 패스.
오, nice, nice.
오, 나이스 패스.
슛!
오.
와, 근데 진짜 잘했다.
그러게. 한 번도 못 때렸는데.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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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슛.
오.
아, 압박 짱. 돌아, 돌아. 아, 여기가 중요한 포지션이네. <laughs> 중간이 딱 센터여가지고.
원래 중간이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뒤도 도와줘야 되고 앞도 도와줘야 되고.
나이스.
오, 어?
오, 오. <laughs>
<laughs>
귀여웠다.
아.
귀엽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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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뚫었어, 뚫었어. 때려! 때려! 때려!
아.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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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랑 저도 여성 완전 초보들끼리만 하는 팀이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압박당하고 진짜. 선수 출신 원래 코치 그 장분도 계셨거든요. 그분도 선수 출신 재밌어요. 훈련도 항상 하고 확실히 어떠세요?
역습, 역습. 오, nice, nice, nice.
여기는 다들 잘하세요? 아니, 저희도 회사다 보니까
아, 어디.
Nice 패스.
응. 완전 그냥 진짜 그랬구나.
오, 아깝다.
그래서 훈련 진짜 같은 스포츠가 안 돼.
어, 맞아, 맞아.
운동신경 좋으신 분들은 훨씬 잘하시고.
응, 맞아. 근데 그런 팀이랑 이렇게 잘하는 팀이랑 같이 있으니까
오!
자, 5분 지나서 골키퍼 바꾸셔도 돼요.
그걸 좀 금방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5분 지났어요. 골키퍼 교체할게요.
키퍼 교체! 압박 좋아요, 압박! 바쁘다, 바빠! 와, 방금 뭐야, 뭐야?
와우. <laughs> 어, 살았다.
소희주.
그러니까 착착 받으시고.
오! 오! 오!
수영하셨다고.
그레이스님?
아니, 아니. 재영.
재영님 수영?
어.
체력이 좋으시구나.
좋아, 좋아. 어, 얼떨결 드리블?
아이고, 아이고, 터치.
근데 그것도 있어요. 사람들 하면 막 몰려다니고 뛰느라고.
맞아, 은근히 맞아.
<laughs> 어, 그것도 안 되고, 이렇게 흐름도 전혀 모르고, 그리고 우르르 몰려다니니까 체력도 금방 떨어지고.
패스가 잘 안 돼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저 주장 좋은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자주 오세요.
보통 이 시간에 많이 해요?
토요일 오죠?
9시 아니면 11시?
그리고 주장 잡는 거에 따라 다 달라지고 4월달은 1시가 좀
맞아, 맞아.
확실히 날 풀리니까
그쵸.
그리고 이번에 잡을 때는 다음 날이 휴일이라 가지고 막
오, 왔다, 왔다, 왔다.
4월 1일 휴일이에요?
아니, 지난달 잡을
아, 지난번에. 맞네, 3월 1일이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빡세더라고.
아이고, 나이스 컷.
내일은 열심히 잡아봐야지.
까비, 까비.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야, 뭐야. <laughs>
오, 오.
저게 뭐야? 승수님 때리지 말라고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직 우리 해치와 동기화가 덜 됐어.
맞아, 덜 됐어, 덜 됐어.
<laughs> 여자분이 있어도 막 뺐고 동기화가 덜 됐어.
아,
와우, 와. 와. 가자, 가자!
오, 아, 아이고.
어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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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누가 키퍼지? 준영님 키퍼구나.
나이스 컷.
아직 한 골도 안.
오, 왔, 아. <laughs>
저랑 소희님이랑 레벨이 똑같잖아.
아이고. 아직 한 골도 못 넣었죠?
어, 네.
어, 완전 여기 팽팽하다.
음. 어, 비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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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었다.
아.
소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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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희. 오!
Nice try, nice try.
와, 근데 진짜 넓게 뛰신다, 확실히. 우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laughs>
<laughs>
오, 비었다, 비었다. 죄송합니다.
오!
아이고, 아이고,
어.
한솔이 오늘 날아다니네, 진짜.
오, 중거리.
좋아! 해결해, 해결해!
자, 라스트 1분.
와, 돌아, 때려!
오,
때려, 때려!
1대1이야, 1대1! 그 씨앗이 엄청
아, 저 부담감.
맞아, 맞아. 아, 맞아.
아, 저게 더 부담되지 않아요?
저런 거 못 넣으면 자괴감이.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리턴.
때려, 때려, 때려.
아이고, 아이고.
오, 좋아, 좋아.
아이고.
아, 까비, 까비.
끝낼게요. 시간 됐.